앞서 방송을 통해서 보신 것처럼 남들과 똑같이 먹어도 살이 찌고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, 바로 근육량의 차이죠. 총 육백오십 개로 이루어져 있는 우리 몸의 근육은 아름다운 몸매의 기초가 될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 필요한 체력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. 그런데 근육은 삼십 대를 기점으로 노화가 시작돼서 매년 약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씩 줄어들고, 근육이 줄어든 자리는 지방이 대신 차지하게 되어서 체지방량이 증가합니다. 그 결과 우리의 몸은 살이 찌기 쉬운 체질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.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? 삼십 대 때 오십팔 킬로그램이던 여성이 칠십 대가 되면 근육량은 이십 퍼센트가 줄어서 예전의 삼분의 이 수준이 됩니다. 몸무게는 예전과 같지만 그만큼 지방이 늘어난 셈이 되는 것이지요. 나이가 들수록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한 가지, 바로 근육입니다.